사장님, 뉴스타렉스 삼백십이 번 점검하러 나왔습니다. 여기 실 매물입니다. 자, 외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빠르게 살펴볼게요. 자, 운전석 쪽이요. 네, 그렇습니다. 뒤에 타야는 뭐 거의, 거의 팔, 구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트레이드가. 요 뒤쪽 부분입니다. 자, 특이사항은 없고요. 네, 디피에프 장착되어 있고요. 자, 조수석 쪽입니다. 네, 조수석 옆에서 바라본, 네. 특별하게 외관상에 그렇게 험한 건 없습니다. 안쪽 실내 한번 볼게요. 자, 타야 상태 한번 보겠습니다. 뒤쪽 타야입니다. 자, 자, 뒤쪽 타이어 트레이드는 아직 좋습니다. 앞쪽 타이어 요 정도입니다. 한 팔, 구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실내 보겠습니다. 안쪽에. 자, 시트는 오래돼서 약간 헤어졌습니다. 예, 위에다 뭐 씌, 씌우고 다녔네요. 이렇게. 자, 안쪽에는 약간 헤어졌습니다. 예. 자, 각종 버튼들요. 어, 디피에프 모듈. 예, 운전석 쪽. 예. 그 다음에 중간 테이블요. 시트. 시트도 뭐 깨끗합니다. 이 정도면 연식 뭐 이천육 년식인데, 그리고 자, 자, 계기판요. 삼만 삼천오백삼십이 킬로미터 현재 키로수입니다. 네, 깨끗하고요. 대시보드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바닥 오토매틱이요. 오토매틱 제가 기아 넣어봤는데요. 흔들림 전혀 없고, 예, 정말 양호합니다. 예. 사장님 뒤쪽 시트 젖혀지나 확인해 보려고 했는데 지금 젖혀지는 것 같아요. 다시 한번 볼게요. 자, 조수석 옆문 뒷좌석 볼게요. 적혀 볼게요.
자, 요 상태로 젖혀집니다. 보셨죠? 네, 요렇게 앞으로 접어지는 의자입니다. 그 다음에 뒤쪽에 볼게요. 트렁크 쪽. 트렁크 안에도 뭐 그렇게 험한 짐을 싣지 않아 가지고 깨끗합니다. 내부입니다. 트렁크 내부. 육 밴이니까요. 네. 자, 이 정도면 뭐 정말 양호합니다. 자, 하체 한번 살펴볼게요. 하체. 자, 앞쪽에서 지금 보는 그림입니다. 앞쪽 하부입니다. 지금 하체는 프레임도, 이게 프레임이거든요. 뒤에까지 삭지 않고 깨끗합니다. 그 지금 하체 부분 보이시나요? 네, 이게 앞에서 지금 뒤쪽으로 보고 있는 겁니다. 조수석 하부 쪽이요. 네. 자, 중간쯤에 한번 더 볼게요. 자, 운전석 쪽에서 바라본 앞쪽으로 보겠습니다. 자, 여기 하부입니다. 자, 예, 녹은 슬었지만 부식은 안 됐습니다. 약간. 자, 아주 약간입니다. 저 앞쪽으로 하부 멤버랑 깨끗하죠? 미션, 요 미션 시작해봐요. 뒤에, 뒤쪽에, 뒤쪽으로는, 어, 그랑카 리데나 쪽으로는 약간 안에 미세 누유는 보입니다. 저쪽 안쪽으로. 근데 뭐 지금 바닥에 뚝뚝 흐른다든가 이렇게 누유는 없습니다. 앞에 엔진도 마찬가지고요. 자, 디피에프를 이렇게 장착해 놨습니다. 요게 디피에프입니다. 거의 새 거죠. 단지 얼마 안 된 것 같습니다. 자, 뒤쪽으로 볼게요. 자, 자, 뒤쪽 프레임입니다. 지금 프레임 요게 그 녹입니다, 사장님. 이거 삭은 거 아니에요. 자, 깨끗하죠? 예, 배선도 관리 잘 돼 있죠? 자, 이 뒤쪽 대우 쪽도 한번 볼게요. 자, 이쪽 대우 쪽입니다, 사장님. 깨끗하죠? 대우도 뭐 조인트 베어링, 자나로 베어링 있는데, 자, 뒤쪽입니다. 자, 이게, 예, 차체입니다. 시다, 자, 시다발이 깨끗하죠? 차체도. 보시면 부식 없죠? 자, 예, 뒤쪽으로. 저쪽에서 보겠습니다. 조수석 쪽에서.
자, 조수석 쪽에서 뒤쪽 하부 쪽이요. 자, 보시면, 아, 지금 상판도 깨끗하죠? 예, 이게 프레임입니다. 프레임. 예. 자, 요게 디피에프입니다, 사장님. 그 디피에프가 지금 깨끗하게 달려있죠, 여기 보시면. 예. 자, 조수석 쪽에서 바라본 겁니다. 하체. 깨끗하죠, 사장님? 이 정도면 뭐 정말 연식에 비해서는 정말 새 차 부럽지 않을 정도입니다. 예. 밑에 뭐 사이드 멤버도 지금 부식이 잘 안 보이죠, 사장님? 보시면. 자, 보십시오. 요렇습니다, 하체는. 자, 다시 엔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요게 엔진 룸입니다, 사장님. 자, 살펴보겠습니다. 저 안쪽으로 뭐 기름 줄줄 흐르고 이런 거 안 보이시죠? 네. 또 인터쿨러. 자, 자, 엔진 룸입니다. 네, 연식에 비해서는 뭐 잘 관리된 차고요. 요거는 티씨아이 엔진이라 <clears throat> 타이밍 벨트가 씨알디아이 엔진은 체인인데 요거는 고무 벨트입니다, 사장님. 이거 타이밍 벨트는 <clears throat> 가셔서 한번 점검해 보셔야 할 것 같고요. 언제 교환됐는지 확인이 안 됩니다, 사장님. 그러니까 타이밍 벨트는 한번 점검하셔서 하셔야 될 것 같고요. 뭐 키로수는 얼마 안 탔지만 그래도 연식이 됐으니까 아, 장력이 흐려질 수 있으니까 확인 한번 해보시고, 인터쿨러 이쪽 터보 쪽입니다, 사장님. 터보 쪽에 기름 새는 거 없죠? 보시면. 예, 이게 인터쿨러 터보 엔진은 터보가 중요합니다. 터보가 고장나면 돈 많이 들어가요. 예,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엔진 복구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가스 확인 한번 해볼게요. 자, 복구 열어볼게요. 지금 열 충분히 받쳤습니다, 사장님. 자, 보세요, 사장님. 라바가스 하나도 안 나죠? 자, 보세요. 열었습니다. 자, 라바가스 안 나죠? 깨끗합니다. 네, 캡도 깨끗합니다. 자, 다음은, 자, 게이지 한번 열어볼게요. 자, 안 나죠? 가스. 자, 오일도 정량 들어 있습니다.
오일 누유 별로 없고 엔진룸도 뭐 양호하고요. 아, 제가 뭐 팔아먹으려고 일부러 이러는 거 아니고요, 사장님. 아, 정말 연식에 비해 깨끗합니다. 엔진 소리도 이 정도면 굉장히 부드러워요, 사장님. 예, 그렇습니다. 자, 요거는 본네트요. 자, 이 차량은 점검 결과 연식 키로수 대비 가성비가 있어 보입니다. 차 상태도 양호해 보이고요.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전문가 입장에서는 그래도 이 정도 연식에 양호하다고 판단이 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사장님. 판단은 사장님께서 하시고요. 어, 연락 주세요.
아, 저는 수원중고차 매매단지의 최진수입니다. 저는 약 이십오 년의 경력과 실력을 갖춘 중고차 진단과 판매 전문가입니다. 사고 교환 유무, 또 엔진 상태, 또한 변속기 상태, 브레이크 및 하부 상태, 각종 편의장치의 작동 유무 등을 정확하게 판단하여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안내하는 차량 외에도 필요하신 중고차를 상담 요청하시면 어떤 차종이든 정직과 신용으로 신속 정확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수원중고차 단지에는 약 사만 대 차량 매물이 항시 고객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편하게 전화만 주시면 언제든 상담이 가능합니다. 또 상담을 통해서 고객님의 필요한 적합한 차량을 안내를 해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저희 채널의 구독과 알림을 설정하시면 매일 알려드리는 새 매물 정보와 또 시세를 알 수 있습니다. 할부 판매, 또 이제 차대차, 대차 판매, 가지고 계신 차를 가지고 오시면 대차로 어 이제 판매합니다. 또 비대면 탁송 판매 모두 가능합니다. 저는 수원중고차 매매단지의 도이치 오토월드에 근무하는 최진수입니다. 언제나 정직과 신용으로 신속 정확하게 중고차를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차량 문의는 전화나 문자로 꼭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이제 댓글로 상담을 하시면 상담이 원활치 않음을 미리 말씀드립니다.